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앤모빌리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시장에 출시가 예고되는 중형 SUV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최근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르노 오스트랄 소식인데요. 오스트랄이 왜 국내 시장에 출시해야 하는지 이 차가 지닌 매력을 다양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르노 오스트랄은 한참 전부터 QM6를 대신할 차기 패밀리 SUV로 국내 시장에서 주목받아왔던 모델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니즈가 많은 C형 세그먼트 준중형 SUV로서 국내 시장에서는 그동안 사골로 불리던 QM6의 후속 모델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런 오스트랄이 최근 부분 변경돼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먼저 앞모습을 살펴보면 최근 르노가 추구하는 디자인 언어가 고스란히 녹아있습니다. 국내 출시를 예고한 세닉 이테크와 상당히 닮아있는데요. 각지고 날카롭게 뜬 헤드램프 사이로 큼지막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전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그릴 문양은 중앙의 르노 엠블렘과 동일하게 마름모 모양으로 디자인하면서 전체적인 통일감을 유지했습니다. 범퍼 라인은 마치 웃는 얼굴처럼 양 끝으로 올라온 모습도 알 수가 있는데요. 범퍼 가장자리에는 마치 번개치는 모습의 부메랑형 주간 주행 등이 위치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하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범퍼 하단에는 블랙 글로스 형태로 입을 크게 벌린 에어 인테이크가 상대적으로 차량의 높이를 낮아 보이게 만들면서 스포티한 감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QM6 느낌이 강하게 실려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4530mm 정도로 패밀리 SUV로서 크게 손색이 없을 것 같지만 날렵한 D pillar나 스포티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루프와 투톤 처리한 색상 등은 QM6보다 영한 느낌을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외관에서 카앤모빌리티가 주목한 점은 바로 후면입니다. 딱 봐도 잘생긴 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분석을 해보니 허투루 쓴 공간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일체형 르노 엠블렘을 중심으로 좌우로 적당하게 날렵하게 뻗은 테일 램프가 실루엣을 멋들어지게 보이도록 했고요. 얇은 가로면에 오스트랄 레터링이 센스있게 박혀있고 그 아래로 번호판이 위치하면서 콤팩트와 임팩트를 동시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현기차 브랜드에서 볼 수 있는 2% 부족한 디자인 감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디자인의 르노로 다시 한번 도약했다는 것을 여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대박이죠. 특히 르노의 이테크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돼서 동급 최상급 연비를 실현한 점은 눈여겨볼 만한 점입니다. 도시주행 중심의 전기모터 비율을 극대화해서 리터당 최대 24km에 달하는 복합 연비를 이끌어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디자인과 연비 모두를 잡았다는 점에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기 충분하다는 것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참고로 이테크 하이브리드 엔진은 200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고 르노 특유의 multi-mode 자동 변속기와 결합돼 고속에서도 응답성이 뛰어난 주행 감각을 제공할 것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르노식 응답성에 의문을 제기하던 소비자들의 불만을 잠재울 수 있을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패밀리 SUV는 2열과 적재 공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르노 역시 이 점을 잘 알고 있었을까요? 2열과 트렁크 공간 활용도가 기존 C segment SUV를 넘어서는 수준이라는 평가가 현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2열 앞뒤 조절은 물론 등받이 각도도 3단으로 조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현재 스페인 공장에서 생산되는 오스트랄은 올해 하반기부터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판매에 나설 예정입니다. 그렇다 보니 아직 국내 출시 일정이나 판매 가격 역시 알 수 없는 상황인데요. 다만 그동안 국내 시장에서 르노 브랜드의 효자 역할을 해왔던 QM6가 사골로 전락했다는 점과 그랑콜레오스 성공 이후 많은 국내 소비자들이 르노 브랜드로 눈을 돌린 점 등은 르노 측이 오스트랄의 국내 출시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하는 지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르노 코리아 측에서도 아직 국내 출시 여부를 밝히고 있지 않지만 업계를 취재해본 결과 오스트랄이 새로운 전략 모델로 검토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스페인 공장에서 생산되는 모델이다 보니 판매 가격도 국내 경쟁차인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더 높게 책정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개인적인 바람을 조금 더 보탠다면 올해 안에 국내 출시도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카앤모빌리티의 한 줄 평은 오스트랄은 그랑콜레오스에 이어 연타석 홈런을 날릴 수 있는 거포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르노 관계자가 반드시 보길 바라는 이번 분석은 여기까지만 몰고 가겠습니다.